장보고 짜지는 길인데요. 자, 레인지로버 활용법입니다. 일단 이제 이런 것들은 트렁크에 박아버리고 던져버리고요, 이렇게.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제가 지금 바로 집에 안 가서 트렁크에 두면 잘못하면 상하기 때문에 호들갑 한번 떨어보겠습니다. 차에 타서 이런 시볼 탱커 또 시동 안 걸리네. 자, 차 시동 켜죠. 그 다음에 이 냉장고에 냉장고 까서 냉장고 이렇게 켜고요. 아씨, 아씨, 유튜브 찍기 힘드네 진짜. 아, 이게 문 닫기 전까지 계속 이렇게 시끄럽게 하더라고. 그 다음에 제일 비싼 거부터 들어갔습니다. 왜냐면 이게 공간이 협소합니다. 협소해서 소고기 먼저 넣고 한우 투뿔입니다, 여러분. 그 다음에 제가 먹을 이 나물 반찬, 겨우겨우 들어가네. 자, 그 다음에 동치미 육수. 잘못하면 좆될 수 있기 때문에 넣어주고. 지금 차면 안 들어갈 것 같네. 요렇게 넣어서 여기 가면은 그래도 조금 안심하죠. 여러분 끝인 줄 알았죠? 아까 잘 안 보여서 이렇게 밝은 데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딱 들어갑니다. 꽤 쓸만하죠? 음료수 같은 거 넣어놔도 괜찮아요, 여름 같은 경우에. 레인지로버.